안녕하세요. 저희는 유암1, 2 농활에 와 있는데요. 저희 팀은 정은, 수빈, 수연, 준영입니다. 저희는 지금 일하기 앞서 이제 저희가 고추밭 말뚝 박기를 오늘 맡게 되었는데요. 그 전에 어르신 댁에 와서 이렇게 커피도 마시고 쉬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이시나요? 태어난 지 갓 5일밖에 안 된 아기 고양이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들 고양이를 귀여워하고 있고요. 여기 엄마 고양이의 이름은 초코. 초코가 이번에 5마리 아기를 5일 전에 낳았고요. 고생했어, 초코야.
진짜
그래서 이제 저희는 휴식을 끝내고 고추밭 말뚝박기를 갈 겁니다. 화이팅!
아자아자
유암1, 2 화이팅!
고추밭 화이팅!
자, 이제 고추밭 어르신의 인터뷰를 들어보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
저희 오전에 일 열심히 잘 했나요?
열심히 많이 많이 했어요.
<laughs>
많은 도움이 돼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농촌에 청년들이 와서 농활 활동을 하는 게 좋으신가요?
많이 좋아요.
저희도 정말 좋습니다. 네, 이제 일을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네, 이제 저희 팀은요, 고추밭에 말뚝을 박으러 나왔는데요. 오전에 저기 밭 끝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지금 여기까지 진행을 한 상황입니다. 오전에만 한 2,000평을 했다고 이제 어르신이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자, 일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씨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떻게 하면 되나요, 이거?
이거 5개마다 하나씩 박으면 돼요.
아, 5개마다 말뚝을 한 개씩.
네.
그걸 오전부터 하신 건가요?
예, 지금 한 2,500평 했습니다.
2,500평 정도. 와, 힘들지 않으신가요?
아, 재밌습니다.
되게 뿌듯하시구만요.
그쵸, 뿌듯하죠.
수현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농촌 내려와서 말뚝박기 돕는 소감이 어떠신가요?
네. 네네. 너무 재밌고요. 제가 농촌 이런 생활이 처음이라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시골에서 안 사셔서 이게 처음인데 진짜 도움이 된다고 아까 계속 말씀해 주셔서 너무 뿌듯하고 남은 한 2,000평 더 하고 열심히 하다 가겠습니다.
네. 화이팅! 오늘 목표는 5,000평.
5,000평!
오케이, 5,000평까지 화이팅!
아자아자!
준영씨 힘 안 드세요?
하나도 힘 안 듭니다.
하나도 안 힘드세요?
네.
역시 행복마을에 와서 그런지 행복이 가득해 보이시네요.
행복한 인주만
네, 네, 혀가 꼬이셔서 <laughs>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득합니다. <laughs>
어르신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5,000평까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열심히 하세요.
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마지막으로 저기 멀리 수빈 씨가 있네요.
아유, 왜요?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유, 재밌어요.
네, 부끄러움을 많이 타는, 낯을 많이 가리는 성격이라서 그렇습니다.
아니, <laughs> 재밌어요.
네, 지금까지 저희 고추밭의 말뚝박기 팀이었고요.
말뚝박기예요.
남은 시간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